자, 드라마틱한 경기고 시절을 보내고 소년 노회찬은 동갑내기들보다 4년 늦은 7, 9학번으로 고려대 정치외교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군대까지 이렇게 해결하고 하느냐 하고 4년이나 늦으셨다고 해요. 근데 대학에 입학한 이유가 이게 되게 웃겨요. 공부하고 싶고 정치를 배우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대학에 간 이유는 오로지 데모를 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대학에 가기 전에도 몇 번이나 경찰서에 끌려 조사를 받기도 했던 그였기 때문에 경기고 시절에 화려했던 경력으로 인해서 대학교에서도 1학년이지만 선배들이 이념 서클을 맡겼다고 해요. 그렇게 대학 시절을 보내고 인천에 있던 현대정공 하청공장에서 용접공으로 위장 취업을 하면서 노동운동, 즉 직업운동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인천에서 위장 취업한 3년을 제외하고는 국회의원이 되기까지 정규적인 수입이 없었다는 점이 그가 얼마나 힘든 길을 걸어왔는지 알 수 있죠. 거기다가 이제 자녀분이 없으신데 입양을 하려고 알아봤더니 집도 없고 수입도 없다는 이유로 거절을 당하셨대요.
네.
그런 분한테 이제 뭐 노회찬 국회의원의 부인이 운전기사까지 있는 호의호식을 한다, 호화롭게 산다 이런 보도가 있었으니 얼마나 사회의 배신감을 느끼셨겠어요. 자, 근데 이제 이런 사회운동에 대해서 흔히들 얘기하는 부정적인 의견이 있잖아요. 그런다고 바뀌냐, 열심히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같은 얘기요. 이런 학생 노동자들의 적극적인 사회운동, 사회 참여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좀 너무 적극적인 건 좀 과유불급일까요? 대학생들의 위장 취업 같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런 사회운동.
노회찬 대표님의 삶의 발자취를 보면은 되게 적극적인 노동운동도 하셨고, 실제로 매일 노동뉴스 신문이라고 또 이제 일간지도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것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또 되셨대요.
그렇죠. 그거 운영하시느라고 진짜 너무 힘드셨고요. 그리고 실제로 노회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삼선 의원이면 되게 의정활동 오래 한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7년밖에 못 하셨어요.
삼성 때문에.
예, 비례대표 민주노동당 초선 때 4년 다 하셨고, 두 번째 재선 때는 10개월 만에 의원직 상실되고, 그리고 이번에 했던 2년 하셨죠. 예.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과거에 이제 노 대표님은 노동운동에 방점이 있는 운동을 하셨잖아요. 그래갖고 이 노동운동을 그 80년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당대표 취임 수락 연설할 때도 투명인간들을 위한 나라라고 했는데, 대부분 이제 우리가 새벽에 오셔갖고 청소하는 노동자분들, 버스 운전하시는 버스 운전 기사분들, 이런 분들에 대해서 정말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들에 대한 인간적 권리 이런 걸 좀 쟁취하려고 오랜 기간 일을 하셨고요. 그래갖고 지금 보세요. 그 시절만 해도 주 6일이 당연했는데 지금 주 5일이거든요. 그리고 최저시급이라는 거 2,500원, 제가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2,500원이었거든요. 지금 이제 10,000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학생운동 또 어때요? 학생운동 뭐 맨날 등록금 투쟁만 하지 않아요. 진짜 그 당시만 해도 지식의 상아탑이라고 해가지고 먹물 좀 먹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일어나야지. 우리가 뭐 이 사람들한테 많은 걸 알려드리고 뭐 뭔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에 대한 의식들을 뭐 만들어야 된다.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이제 민주화가 만들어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시대가 좀 많이 지난 편이니까 이런 것들 보고 이제 너무 옛날 얘기고 뭐 구시대 유물같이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운동은 계속 하고 있어요. 이제 노동운동, 뭐 통일운동, 그리고 뭐 학생운동 이런 것들이 다 내려와서 지금은 시민운동의 시대, 촛불혁명이 그런 거였고, 그런 식으로 계속 개혁 아니면 진화하고 있다. 운동은 계속 긍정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고 보정해 나가면서 진화하고 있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냐, 열심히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이거 제가 한 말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뭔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재조명을 하면서 그 일련의 어떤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진보정당이 언제부터 언제부터 막 해가지고 노동운동 보면 사실 노동운동이나 이런 학생운동 같은 걸 봐도 되게 저는 그 세대에는 엄청나게 거대한 거라고 막 막연하게 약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만약에 그 시대로 만약에 돌아가서 본다면 되게 열악했을 것 같은 거예요. 노동운동이라는 게. 어디 공장에 위장 취업을 하고 하면 되게 열악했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거지 같죠?
그리고 이번에 KTX 그것도 그거를 보면은 그걸 보고 제가 조금 달라졌던 게, 그러니까 이런
그 12년 만에 복직되신 분들.
12년인가 13년 만에 됐다고 하는데, 만약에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냐, 열심히 일할 생각을 해야지 이런 마인드로 살다가 살았으면 지금 13년, 12년 뒤에 아무 일이 없었을 거고, 3년 전에 했으면 10년 뒤에 그 일이 이제 다시 또 됐겠죠?
응.
근데 13년 전부터 계속 계속 이렇게 점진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결실을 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정말 과유불급을 제가 스스로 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이런 사건들을 접하면서 되게 겸손해지고.
저는 이게 긍정과 부정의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내 안에 있는 분노를 어떻게 주체를 못하니까 내가 어떻게라도 해봐야지 하는 심정에서 뛰어나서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게 투쟁이고 투쟁이 없으면 사실 사회가 안 바뀌니까 그냥 과유불급의 문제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이 사회의 문제점을 견디지 못하겠는 사람들이 직접 나서는 거. 세상이 바뀌냐 이런 비판에 대해서는 그것도 존중을 하긴 해요. 만약에 사실 제가 고등학생 때 직접 이렇게 노회찬 대표님 하셨던 것처럼 사회에 아주 관심이 많아가지고 위장 취업한다던가 이렇게 온몸으로 뛰어들었으면 저도 부모님한테 똑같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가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냐. 지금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훌륭한 사람 돼가지고 그때 해봐라. 이런 소리를 들었을 것 같은데 이건 뭐 일반적인 시각이긴 하니까.
그
그래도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해야 된다. 그 논리 얘기하면요. 시장경제 논리에 의하면 회사를 경영하는 건 경영자고 실제로 생산에 참여하는 건 노동자인 거잖아요. 노동자는 근면성을 강요받고 열심히 일을 해도 경영자가 경영 좀 방만한 경영, 좀 선택 미스를 통해서 회사가 힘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잘리는 건 노동자들이고 일자리를 잃고 생계가 단절되고 끊겨버리는 건 노동자들이고, 그거를 저는 쌍용차 사태 때 피부로 느꼈거든요. 그때 느꼈어요. 그때 알았어요, 저는. 아, 과유불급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냥 강 건너서 불구경하는 사람들. 하지만 이 불이 우리 집에 붙으면 절대 과유불급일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생존에 의한 문제니까. 내 딸 아이들이 굶고 있으니까, 내 가족이 굶으니까 절대 과유불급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입장을 좀 이해를 한다면 이런 말이 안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얘기를 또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노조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생긴 집단인 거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은 다들 노동자들이고. 근데 이제 반노조 감성? 반노조 감성. 사측에서 만든 거면 굉장히 잘 만든 감성일 거고, 이런 반노조 감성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좀 분명히 이런 노동 환경 개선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 텐데 이걸 어떻게 봐야 하고 어떻게 개선을 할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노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노조 결성률은 3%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그런 와중에도 예, 우리나라 노조 결성률이 없고요, 거의.
그렇게 안 되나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노조가 반노조 정서가 발생한 거는 사실 프레이밍이 제일 심한 것 같고요. 기업하고 이런 뭘까 일단 그리고 노조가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97%들이 노조의 필요성이나 이것들을 인지를 못하는 부분, 이런 것도 좀 큰 것 같고, 두 번째는 노조도 개혁을 해야 됩니다. 노동운동이 계속 이제 구시대의 유물로 보여지는 이유도 사측과의 싸움, 자기들 이제 급여 이런 부분에만 매몰되어 있는 운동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시민들한테 뭘 원하는 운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비정규직하고 정규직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은 어떤 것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현 노조들에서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지 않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울 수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노조도 개혁하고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노조에 관심 가지고 가입을 하는 것이 이런 좀 뭐랄까요, 노조에 대한 불신, 반노조 정서가 개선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직 진짜 그 이미지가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약간 뭐 진보 하면은 막 빨갱이로 아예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 것처럼 노조 이러면은 그것도 그런 식으로 그냥 해석하시는, 오, 뭐 이렇게 막 빨간 띠 막 매고 막 하니까 뭐 그런, 그러니까 근데 이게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얘기하려는데 답답한데 아니 다 똑같아요 보면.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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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업만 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왜 한숨을? <laughs> 답답하죠.
그리고 그 뭐 기업의 프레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프레임에 놀아나는 사람들이 참 많으니까 그것도 또 문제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도 다 노예 심리라고 생각하거든요.
프레임은 사실 이제 언론이 씌우는 건데 기업이 언론한테 라비를 하니까
그렇죠.
막 아주 깊이 관심이 있거나 뭔가 문제점을 이미 발견한 사람이 아니고는 그런 언론을 접하고 그런 대기업들이 그런 어떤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모습만 봐가지고는 노조의 필요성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저 노조 저런 거는 만약에 저런 거는 없어도 되고 저거는 위험한 행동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그게 뭔지는 알아보고 공부하고 이런 또 과정이 필요한데 그거 없이 그냥 퉁쳐서 뭔가 이렇게 들리는 대로 들리는 대로 자기가 해석을 하고 판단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진정한 자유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가 저희 나라에서는 노동조합에 대한 교육을 너무 안 하고 있어요. 아예 안 하고 있죠, 사실.
외국의 사례는 어떤가요? 외국 전문 의원님이셔서.
저도,
프랑스는 중학생 때부터 노조 교육을 하죠.
그쵸. 그런, 그쵸.
사측도 한번 해보고 노측도 해보고.
토론을 해놔요, 그렇게?
네. 그래 하면서 그때부터 그게 필수 교과목으로 돼 있어요.
음,
초등학교 때부터 배워요.
네. 아,
와.
네.
초등학교부터인가요?
미국에선 저는 어릴 때 보낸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런 노동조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은 못 만나봤어요.
그러니까요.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저 그거 궁금해요. 미국은 어때요? 미국도 그렇게 다 부정적이지 않나요? 노조를?
부정적이지 않아요, 별로.
신자유주의 국가의 고향인데도 노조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신자유주의의 국가이지만 인권에 대한 인식은 우리나라랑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미국의 신자유주의적인 그런 지극히 자본주의적인 특성을 아주 많이 닮아 있지만 거기까지 이르는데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남의 것을 들여온 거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이 안에서 인권 문제에 대한 인식이 높다고 생각되진 않거든요.
음,
근데 미국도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노조 자체에 대해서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일단 보게 되면 이렇게 노회찬 대표님처럼 이렇게 음지에서 노동운동을 하신 분들 덕분에 우리 노동 환경이 많이 개선되어진 거고, 그러니까 나라가 분명히 잘 살아진 것도 있어요. 근데 나라만 잘 살아진 게 아니라 노동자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됐던 것은 이렇게 그림자 어둠 안에서 활동하셨던, 지하에서 활동하셨던 이런 활동가들의 노고 그리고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끝이 너무 안 좋아. 노회찬 대표님 끝이 너무 안 좋아.
근데 여기 앞에 질문에 뭐 과유불급일까요? 근데 이거 확실히 좀, 그러니까 뭐 그런다고 부정적인 의견이 있죠. 뭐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냐. 열심히 일을 할 생각을 해야지.
처음 질문.
네, 그냥 질문.
네.
이게 진짜 모르고 하는 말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미 바뀐 건데. 너는 바뀐 세상을 사는데도.
모르고 모르고 하고 잘 알지 못하고 하는 이야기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죠. 나중에 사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감성 샐러리맨.
네. 감성 비만 샐러리맨.
<laughs>
네.
나중에 사업을 하시게 되더라도 노조 만드실 거죠?
저는 제가 진짜 바라는 회사는 대표를 추첨제로 하고 싶어요. 대표이사를.
협동조합 개념이네요, 거의.
네, 저는 협동조합을 모델로 삼고 있고요. 그리고 다 같이 공동대표가 아니라 이제 추첨으로 몇 달은 내가 하고 몇 달은 네가 하고 이렇게 하고 급여도 N빵 하고 싶어요.
좋네요.
제가 구상하는 이상적인 회사입니다.
재밌네요. 재밌는 회사네요.
협동조합 원래 엠빵하는 거잖아요.
예. 실제로 근데 대표는 추첨제로 하는 회사들은 꽤 생겼어요, 우리나라에도. 되게 굉장히 많이 개혁적인 변화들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스타트업들이겠죠?
그렇습니다. IT 쪽 있어요. 그런 회사들.
논외겠지만 아이템은 생각해 보셨어요?
네?
사업 아이템.
사업 아이템요? 저는 좀 이제 공동체 지향이기도 지역 중심과 공동체 중심인데요. 아, 이건 영업 비밀이잖아. 이걸 오픈하면 안 되지.
아, 그래요?
영업비밀 아니고 그 수익 어떻게 낼 건지도 한번 해보셨어요?
두 개만. 수능이요? 아유, 가열차게 해야죠.
수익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아, 왜 이렇게 다들 압박을.
열심히 해야지. 나중에 요거는 사석에서 얘기하는 걸로.
인생연구소는 어떻게 노조가 있나요?
예. <laughs>
제가 말했던 단어인가요, 그게?
네.
우림연구소라는 그 바.
바뀌었어요, 이름.
아, 또 바뀌었어요?
바꾸셨어요?
네.
2주일 만에?
동네 발전소.
동네 발전소?
발전소로 또 바뀌었어.
어쨌든 소장님이네요.
예, 어차피
네.
네. 노조가 있나요, 거긴?
노조 없고 1인 경영.
노동자가 없죠? 아, 노동자가
1인
1인 경영.
없네요. 아, 노동자가 없네요.
예, 노동자가 없습니다. 사업주만 있는 곳.
네. 저는 엠빵도 싫어요.
아, 네. 빵 주세요. 홍효식 독식하시겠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고요.
독식이라뇨.
많이 많이 버실 거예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출판해서 번 돈인데.
네, 여기까지 하고요.